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성장 칠월 이십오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마감 브리핑 제목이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개인 정밀 타격, 어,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 이런 종목군들과 뭐 포스코의 상승, 그 다음에 현대로템의 상승. 어, 지수 자체는 아리송합니다. 오늘도 보면 이 제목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개인들 아주 정밀하게 타격 부분들 들어가고 있어요. 특히 지금 장 종료된 이 시점에서 두시경 어, 개인들, 기관, 외국인들, 특히 외국인 쪽에서 매도 금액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니까 상위에 있는 게 바이로메드가 육십사억, 신라젠이 한 이십억 정도. 전체적으로 오늘 외국인들이, 뭐 이건 대표적으로 두 종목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외국인들이 코스닥, 기관들과 약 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어, 코스닥 시총 열다섯 개 종목, 이게 십오 순위까지 있는 종목군의 특징 부분들 보면 일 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그 다음에 메디톡스, 신라젠, 바이로메드, 셀트리온제약, 코오롱 티슈진, 에이치엘비. 어, 이 종목군들이 기본 한 오 퍼센트 이상의 급락 부분들이 나왔어요. 공통점이 뭔가요? 바이오 쪽이죠. 어, 작년, 재작년, 이천십칠 년, 십육 년, 이 십칠 년 전후해서 가장 큰 상승 부분들을 이끌었던 종목군이 바이오 쪽이고, 어, 삼성전자라든 sk하이닉스, 아이티 쪽도 마찬가지죠. 기존의 주도주들이 어, 특히 바이오 쪽의 하락 부분들이 도드라지다 보니까, 어, 우리가 느끼는 체감, 어, 체감의 강도 부분들은 상당히 크죠. 개인들이 가장 많이 작년부터 해서 우르 많은 매수 부분들을 좀 집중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셀트리온도 오늘 추가 하락이 나왔고, 뭐 한미약품이라든지 녹십자라든지 이쪽 그 바이오 쪽, 오늘 대형주 쪽 코스피 쪽에서도 보면 약세는 바이오하고 전기전자 쪽이고, 강세를 끼는 업종은 은행이고 증권이고 자동차고 조선이고 화학이고 소재 쪽이에요. 완벽하게 작년하고는 반대죠. 작년에는 바이오하고 전기전자 쪽이 일 순위였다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이 자동차, 조선, 화학 이쪽 섹터는 전부 다 약세, 그러니까 움직이더라도 전기전자나 바이오 쪽이 한 오 퍼센트 움직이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움직일까 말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쪽 섹터는 움직이지 못할까라고 세뇌를 엄청나게 많이 시켰던 섹터죠. 오늘 근데 또 반대가 됐어요. 바이오는 약세, 한 사 퍼센트 뭐 코스닥 쪽, 아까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메디톡스 시총 상위 종목군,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 대부분에 있는, 어, 이 종목군들이 이, 개인들, 아, 외국인들과 매도 부분들이 되면서 하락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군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지수는 지수상으로 보면 움직일 수 없죠. 전저점 깨졌어요. 어, 코스닥 지수상으로 전체 지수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셀트리온헬스케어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메디톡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근접, 신라젠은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 바이로메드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근데 포스코컴텍은 또 사 퍼센트, 컴투스는 삼 퍼센트예요. 따로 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수가 오늘 약세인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왜? 시총 상위 종목군인 이쪽 바이오 제약 쪽 종목군들이 막 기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시총 상위 종목군이 약세이다 보니까 지수는 약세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어, 조금 전에 이제 코스피 쪽 말씀드렸을 때 은행, 증권, 자동차, 조선, 화학, 소재, 만약에 어제도 똑같은 얘기를 드렸어요. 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섹터고 작년에 너도 나도 다 바이오 바이오 다 외쳤을 때 거기에 이제 진입됐던 분들 많으시겠죠. 그래서 그런데 작년에 움직이지 않았던 이쪽 허리 cyclical 걸린 종목군들, 자동차, 조선, 화학, 만약에 글로벌 경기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 문제가 있다 하면 이쪽 섹터들이 움직이면 안 돼요. 특히 오늘 어, 대표적인 종목군으로 대형주 쪽에서는 엘지화학이 보입니다. 장중에 거의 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신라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엘지화학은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포스코는 뭐 씨제이나 종목군도 거의 뭐 마이너스 구 퍼센트 가까운 팔 퍼센트 가까운 하락폭이 나왔고, 포스코는 오늘도 상승이죠. 삼 일 동안 상승이에요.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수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세부 내역에서 뭐가 움직이고 있는가. 항상 보면 주도주 흐름 부분들이 한번 체인지가 될 때, 예, 기존 주도주들은 이제 꺾이기 시작하고 완벽한 손바뀐 부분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새로운 주도주들이 나올 때 기존 주도주는 당연히 폭락이 나오겠죠. 계속 약세 부분 나올 수밖에 없고, 신규 주도주는 이제 그 물량을 차익 실현하고 어디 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로테이션이 되고 있는 거예요. 기존의 주도주들은 차익 부분들을 강화시키고, 작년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 계속 거기 몰아놓고, 그 다음에 개인 투자를 떠나는 종목군들은 이쪽에서 차익 실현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딱 보이고 있죠. 어, 그래서 오늘 강세가 지수상으로 보면 은행, 증권, 자동차, 그 다음 어제 상해종합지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늘도 홍콩 보니까 거의 한 일 퍼센트 상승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십오 개 있는 종목군, 뭐 지금 한 일곱 개 정도, 아까 셀트리온 관련주들, 에이치엘비, 메디톡스, 신라젠, 바이로메드 다 하락 부분, 시총 상위 종목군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작년에 여러분들 항상 보면 이게 반복이 되죠. 누가 뭐가 좋다더라, 이거 꼭 해야 된다라 하면 그쪽에 꼭 나중에 문제가 생기죠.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 물량을 차익 실현해가지고 지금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고 있어요. 은행, 증권, 자동차, 조선, 화학, 소재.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린 남북 경협 관련된 섹터 부분들, 허리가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들로 어, 어떻게 보면 공통점 부분들이 있으니까. 오늘 이런 내용이 나와, 청와대 쪽에서 나왔습니다. 어, 팔월 중, 다음 달 정도죠. 어, 다음 달 정도에 원래는 우리나라가 남북미 삼자만 해서 종전선언 부분들을 하려고 했는데 하나 더 남북미중 사자 종전선언의 가능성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지금 논의 중이다. 어, 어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샌드위치죠. 반도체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뭐 화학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무역 논쟁 때문에 시끄러운데 우리나라가 최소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경쟁력 부분들을 확보를 하려면 미국이 제조업의 하나의 부활 신호는 셰일가스라는 에너지 독립 부분들처럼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스타트를 좀 끊었던 거죠. 우리나라의 제조업이 가격 경쟁력이라든지 제품 경쟁력 그리고 운송수단의 운송비까지 어떤 경쟁력 부분들을 확보를 하려면 남북 경협이 확대돼야지만 상당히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얘기 계속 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그 로테이션이 되고 있어요. 기존의 주도주고 그게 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쪽 허리 종목, 산업재 사이클 종목군들이 지금 갈 길이 오, 점점 더 긍정적인 흐름 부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신호가 여기저기에서 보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나요? 기존 주도주를 빨리 매도하고 이쪽으로 넘기고 있죠. 근데 어, 우리 개인들의 시각 부분들은 지금 뭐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 빠졌다니까 전저점 깨졌다니까 그거 볼 필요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그걸 보고 뭐 빠지니 어쩌니 그 아니면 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일부라도 이동을 시켜야 돼요. 어느 쪽으로. 산업재 사이클 부분들은 그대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래 터지면 더 사든가 이 부분들로 접근해야 된다. 항상 보면 변화가 시작이 되고 변화가 가속화될 때 혼란이 또 역시 가속화된대. 하나의 주도주가 우리가 이제 흐름 자체가 요이 땅 해가지고 계절이 바뀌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팔월 이일, 뭐 팔월 십오일, 팔월 삼십일 정도에서 여름이 딱 끝나고 가을로 진입된다. 얼마나 편합니까? 근데 그렇게 되지 않죠. 하나 여름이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었을 때, 아니면 봄에서 여름으로 바뀔 때 하루 이틀 더워지다가 추워지다가 이렇게 법의 능락 부분들 하고 어느 순간 딱 되면 여름이 돼서 긴팔 못 입죠. 그거하고 똑같아요. 작년에 삼성전자, 뭐 전기전자 쪽이나 바이오 쪽 좋다고 좋다고 하는데 그 종목군들 하루아침 바뀌지 않죠. 근데 이제 여름이 왔을 때 반팔을, 긴팔을 못 입는 것처럼 이제 긴팔 못 입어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가을로 가면 조금씩 긴팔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최근처럼 이제 폭염 부분들이 오게 되면 긴팔에서 반팔로 확실하게 넘어가죠. 이것도 지금 주도주도 마찬가지예요. 기존의 주도주 쪽에서 종전선언 부분들이 진행되는 그런 기대감, 그 다음에 어제 중국의 어 뭡니까? 그 부양책 관련된 부분들이 내용이 되니까 메이저들이 어 여기 쪽이 아니라 이쪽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시그널 부분도 하나하나씩 보내주고 있어요. 여기에 집중 부분들을 하셔야 돼요. 바이오 쪽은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당분간 어, 당분간 관심권 두실 필요도 없고, 이로 인해서 개인들의 신용물량 부분들 한 번 더 털리겠죠. 아주 정밀 타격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제도 마찬가지고 걱정이 솔직히 많이 됩니다. 어, 어차피 저희들은 바이오 쪽은 하진 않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물려있는 부분이고 관심권이 컸던 부분이고 너도 나도 좋다고 해서 거기에 계속 관심권을 키웠던 부분들인데, 어, 작년에 저는 거기는 매매 안 한다 그랬죠. 차라리 산업재 쪽 계속 그쪽 말씀을 드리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이쪽 부분들은 어, 메이저들이 메이저들이 관심권 부분들을 크게 키우면서 아 뭔가의 어, 모멘텀 부분들을 명확하게 본 것 같고 향후에 어, 성장 사이클 부분들이 오픈될 수 있는 가능성도 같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정밀 타격 부분들을 피하셨, 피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떨어졌다 해도 절대 관심 주지 않습니다. 관심 하나도 없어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셀트리온, 한미약품 다 관심 없어요. 두지 마시고 산업재 쪽 오늘 강세 종목군들 왜 움직였을까? 은행, 증권, 자동차, 조선, 화학, 소재 종목군별로 왜 강세 부분들을 이끌었을까? 이 부분 전저점 깨주고 시총 상위 종목군의 시총 열, 코스닥 시총 열다섯 개 종목에서 거의 여든아홉 개 종목이 이쪽 바이오 쪽이다 보니까 코스닥이 코스닥 종합지수상으로 보면 음봉이 나왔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그 하락 부분들이 나왔는가? 시총 상위 종목의 하락이 오에서 십 퍼센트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는 약세 부분이 나오는 거와 똑같아요. 삼성전자가 뭐 한 이에서 오 퍼센트 하락 나오면 종합지수가 상승하나요? 그렇지 않죠. 근데 어, 삼성전자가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 부분이 나왔을 때 허리 종목군들은 또 반등 부분 강하게 나오죠. 이게 서서히 체인지가 되고 있는 하나의 반증 부분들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지수상의 컨트롤, 삼성전자 빠진 다른 종목까지 다 빠져버리면 지수가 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시총 상위 종목군에 준하는 나머지 종목군들이 끌어올리면서 완급 조절 부분들을 하는 그런 케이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마 바이오 쪽 하신 분들은 상당히 힘드신 구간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 정밀 타격 부분들 계속 그쪽만 때려가지고, 아까 두 시 기준으로 제가 한번 체크했더니 기관들이 바이로메드라든지 뭐 외국인들이 이쪽 거의 한 사분의 일, 삼분의 이 이상을 이쪽으로 그냥 때려버리고 있어요. 개인들은 그냥 그대로 받아버릴 수밖에 없겠죠. 타격 부분들이 지속됩니다. 그 차익 실현한 걸로 어디 쪽으로 이동하는가? 주도주의 물량 교환이 진행되고 있고, 물량 교환의 어, 모멘텀 부분들을 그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중국의 부양책 관련된 부분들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양상이다. 그래서 시장 지수상으로 보면 계속 마이너스 십 층, 이십 층 떨어지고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몇몇 분들이 개별적으로 문의 부분들을 했어요. 어, 한국 경제 망하는 거 아니냐. 방송에서 워낙 그런 얘기들 많이 하니까 이런 얘기들 했죠. 최저임금 천 원 올랐다고 한국 경제가 망하면 그게 경제입니까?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지금 오월달, 유월달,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어, 이십 일까지 수출 증가율 자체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물론 그 여파 부분들로 어, 종합지수라는 그 선반영 됐다고 볼 수는 있겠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역 논쟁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불구하고 수출 증가율, 글로벌 전체의 수출 증가율 부분들이 증가를 하고 있고, 최근에 발틱 운임 지수 상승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여기도 지금 체인지 되고 있는 거예요. 경기 사이클 부분들은 우리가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엘리어트 파동 부분들 할 때 일 파 때 움직였던 종목군들, 가장 가볍고 경기에 민감한 종목군들 움직이다면 본격적인 삼 파 부분들이 나올 때는 산업재 사이클에 관련된 종목군들이 주, 어, 기존 주도주의 흐름 부분들을 보이는 겁니다. 시기마다 때마다 그 시장에 맞는 주도주군들이 있어요. 그 주도주 물량 교환의 흐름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고, 기존의 첫 번째 케이스에서 강했던 종목군들은 차익하고 나머지 어, 만약에 선발대 같다면 지금 본진이 두어 준비 부분들을 하고 있는 움직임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타격이 됐는데 잘 피하셔서 어, 잘 피하시고 어, 지수 지수 보지 마시고 종합지수 변동성 부분들 한 육 개월 칠 개월 나왔다 해가지고 거기에 그 불안 심리는 생길 수는 있다고 봅니다. 불안 심리는 생길 수 있다고 보는데 한국 경제가 망하고 방송에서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영향가 없는 내용 부분들을 보면서 스, 스스로 어, 불안 심리를 갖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부정적인 마인드를 키우실 필요는 없다라는 관점 부분을 얘기 드리면서 어, 뭐 시장 이렇게 변동성이 나왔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정말 이렇게 정밀 타격 부분들까지 하는구나, 개인들 정말 힘들게 하는구나, 역으로 아 다른 공격 부분들을 준비를 하는구나라의 역발상 관점 부분들이 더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칠월 이십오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최근에 마감 브리핑 코멘트 드리면서 이런 얘기 드리고 있죠. 어, 주변에 불안 심리하고 부정적인 생각 부분들 하신 분 있으실 거고 생각합니다. 많이 클릭 부분 하셔가지고 공유 좀 멀리 터트려서 어, 그 마인드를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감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